냄새 측정기 OMX SRM 원리, 사용 방법 및 주의사항. 안녕하세요. 에어클리닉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신기해하는 냄새 측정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냄새 측정기 OMX 에스알엠은 일본의 신에이 테크놀로지에서 개발한 휴대용 복합 악취 측정기로 다양한 환경에서 냄새의 강도와 경향을 수치화하여 표시합니다. 이 장비는 에탄올, 아세톤 등 여러 가스를 감지하며 실내 공기질 측정, 탈취 효과 검증, 악취 발생원 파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냄새 측정기 OMX SRM 외에도 오엠엑스에이디엠 모델도 있으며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사용 방법은 동일합니다. 오엠엑스에이디엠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냄새 측정기 OMX SRM 냄새 측정 원리. 냄새 측정기 오엠엑스 에스알엠은 두 개의 반도체 가스 센서를 사용해 냄새를 분석합니다. 이 두 센서는 서로 다른 반응 특성을 가지며 특정 냄새 성분에 대한 상대적인 감도를 이용해 냄새 경향을 정량화합니다. 예를 들어 한 센서는 알코올 성분에 민감하고 다른 센서는 황화수소에 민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냄새 측정기 OMX SRM 사용 시 주의사항. 냄새 측정기 오엠엑스 에스알엠은 공기가 깨끗한 환경에서 전원을 켜야 합니다. 전원을 켜면 약 이 분간의 부팅 시간이 필요하며 이때 센서 초기화가 이루어집니다. 센서 초기화는 부팅하는 환경의 냄새 강도를 기준점으로 인식합니다. 이를테면 축사의 냄새를 측정하고자 할 때 축사 밖에서 전원을 켜고 부팅이 끝난 후 기준점이 잡힌 상태라면 축사에 들어갔을 때 측정 수치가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만 만약 축사 안에서 전원을 켰다면 수치는 변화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냄새 측정기의 부팅 환경은 쾌적하고 맑은 환경에서 실시하여야 합니다. 또 하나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담배 연기를 직접 측정하거나 물이나 기름 등 액체가 흡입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냄새 측정기는 기체 측정 전용 장비이므로 수분이나 유분이 흡입될 경우 백 퍼센트 고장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담배 연기에는 타르 등의 성분으로 인해 역시 장비를 손상시키게 됩니다. 냄새 측정기 OMX SRM 사용 방법. 그럼 지금부터 냄새 측정기 OMX SRM 사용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알려드린 대로 쾌적하고 맑은 공간에서 냄새 측정기의 전원을 켭니다. 전원 스위치는 측정기의 왼쪽에 있으며 스위치를 위로 올립니다. 부팅 시간은 약 이 분 정도 소요되며 레디 이후 숫자 영이 표시되면 측정 준비가 완료된 것입니다. 측정하고자 하는 곳에 노즐을 가까이 대면 자동으로 냄새를 감지하여 수치로 표시하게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십에서 이십 초 이상 시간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냄새 측정기 OMX 에스알엠의 특징이 있는데요. 측정 공간이 협소할수록 반응이 빠르고 수치도 잘 나타내지만 측정 공간이 넓은 경우에는 실제 냄새 강도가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반응도 느리고 수치도 잘 나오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냄새 측정기 OMX 에스알엠 활용 사례. 그동안 냄새 측정기 OMX 에스알엠과 관련하여 사용하신 분들의 사례가 많은데요. 화장실 악취원인 탐색이나 탈취제, 소취제 개발 효과 분석, 그리고 고양이 배변 모래나 강아지 배변 패드 개발품의 악취 감소 측정 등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사용하신 분들의 만족도도 높은 편입니다. 다만 화장실 악취 원인 탐색은 원인을 찾아 해결하셨다는 분도 계시고 그렇지 못하다는 분도 계십니다. 그동안 사례를 보면 화장실 악취 원인의 경우 하수구나 배수구보다는 화장실 변기에서 원인을 찾았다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참고로 탈취제나 소취제의 경우 가향이 되지 않은 경우라면 유의미한 실험 결과를 얻을 수 있으나 가향이 된 경우에는 악취와 향기를 구분하지 못하는 냄새 측정기 OMX 에스알엠의 특성 때문에 유의미한 실험 결과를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가향이 되지 않은 시료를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다른 방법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따로 연락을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냄새 측정기 OMX 에스알엠에 대해 살펴보았고요. 냄새 측정기 OMX 에스알엠에 대한 문의나 냄새 측정기 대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클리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